김비서 어딨어, 김비서. 당장 안 나와. 회장실 문을 거칠게 닫고 들어오는 황기찬. 기찬의 눈동자는 분노로 붉게 충혈되어 있습니다. 평소라면 가장 먼저 달려왔을 김비서의 그림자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전화기를 잡아 흔들며 버튼을 눌러도 연결 신호음만 이어질 뿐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황기찬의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김비서, 이 배신자 새끼가 정오성, 김도윤이랑 한패였단 말이야. 분노가 치밀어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집니다. 바로 그 순간 회장실 문이 열리며 강미란이 들어섭니다. 미란이 황기찬을 날카롭게 노려보며 차갑게 말합니다. 황 회장도 뒷돈 받았어? 새 투자사 대표가 누군지 조사라도 해봤어? 그 투자사에 대해 제대로 알기는 해. 황기찬은 말을 잇지 못하고 순간 얼어붙습니다. 미란은 회의실에서부터 이미 들끓는 분노를 꾹꾹 눌러오다 결국 터트리듯 쏟아냅니다. 디에이치홀딩스랑 계약 파기하고 이제 어쩔 거냐고요? 언론은 벌써 떠들썩하고 주가는 폭락했어. 도대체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요, 황기찬 회장님. 강미란의 목소리는 회장실 벽을 울렸고 황기찬은 미란의 고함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입꼬리를 비틀어 올리며 차갑게 웃습니다. 책임? 책임이라. 강미란 상무님, 너무 앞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강미란은 분노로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황기찬을 노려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장난 같아 보여요? 주주들이 들고 일어나기 전에 당신이 똑바로 책임져야. 그러자 황기찬이 목소리를 낮추며 바싹 다가옵니다. 눈빛은 의심으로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강미란 상무님, 상무님이 정오성 대표랑 손잡고 이 판을 짠 거 아닙니까? 새 투자사 대표가 정윤이라는 걸 알고도 모른 척 떠넘긴 거 아니냐고요. 강미란의 눈이 크게 흔들립니다. 뭐라고요? 황기찬은 비웃음을 터뜨리며 말을 이어갑니다. 이상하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김비서가 갑자기 사라지고 새 투자사 대표가 느닷없이 나타나고 내가 전혀 알 수 없는 판이 벌어졌다. 강미란 상무님, 이거 내부에서 누가 손 쓴 게 아니라면 설명이 안 되지 않나요? 강미란은 숨이 막힌 듯 가슴을 크게 들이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반박합니다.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예요? 내가 내 목숨같이 생각하는 와이엘그룹 주가를 떨어뜨리는 이런 일에 개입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황기찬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내가 당할 땐 몰라도 상무님이 개입됐다면 얘기가 달라지지요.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고의적인 배신이지. 순간 강미란의 눈동자에 분노와 억울함이 동시에 번뜩입니다. 미란은 회장실 책상을 손바닥으로 세차게 내려치며 소리칩니다.
황기찬, 아직도 모르겠어? 강미란은 치밀어 오른 분노를 감추지 못한 채 황기찬을 향해 날카롭게 소리칩니다. 자네를 무너뜨린 건 내가 아니라 바로 자네야. 자네의 그 탐욕 때문이라고. 나를 모함하려거든 증거부터 가져와. 조만간 이사회 열릴 거야. 자네 해임건으로 말이야. 며칠 뒤 열린 와이엘그룹 긴급 이사회. 무겁게 가라앉은 공기 속에서 이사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정오성, 김도윤, 그리고 새 투자사 대표 정윤희까지 모두가 참석한 자리. 황기찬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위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묻어났지만 눈빛은 섬뜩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사님들께서는 지금 주가 폭락의 원인을 묻고 계십니다. 제가 일부러 이 상황을 만든 것처럼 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책상 위에 두꺼운 서류철을 쿵 하고 내려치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진짜 배신자가 누군지 오늘 이 자리에서 밝히겠습니다. 이사들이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고개를 들어 단상 위 황기찬을 똑바로 주시합니다. 강미란 상무와 디에이치홀딩스의 정오성 대표. 이 두 사람이 과거 어떤 관계였는지 다들 아십니까? 황기찬은 의미심장하게 말을 끊고 차가운 웃음을 흘립니다. 두 사람은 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있습니다. 황기찬의 마지막 말에 회의장은 순간 얼어붙습니다. 이사들의 눈이 크게 흔들리며 서로를 바라봅니다. 황기찬은 이사들의 눈치를 살피며 이어 말합니다. 그 아들이 누구냐고요? 바로 디자인팀에서 근무하는 고 강규철 회장의 아들로 알려진 강승우입니다. 한 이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경악을 터뜨립니다. 뭐라고요? 강승우 대리가 강미란 상무와 정오성 대표의 아들이라고? 순간 새 투자사 대표로 참석한 정윤희도 눈을 크게 뜨며 믿을 수 없다는 듯 숨을 삼킵니다. 윤희의 손끝이 떨리며 놓고 있던 펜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황기찬은 더욱 목소리를 높여 말합니다. 회사의 주가 폭락? 다 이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강승우를 차기 회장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주가가 떨어져야 새 투자사 자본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정윤희 대표를 내세운 것도 모두 계산된 수순이었다고요. 순간 회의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이사들의 목소리가 얽히고 설키며 웅성거림은 점점 커집니다. 설마 이게 사실이라면 회사 역사상 최악의 스캔들이 아니고 뭡니까? 우리가 여태껏 속아온 건가? 정오성은 굳은 얼굴로 침묵을 지켰지만 미란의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갑니다. 미란은 무언가 말하려 했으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정윤희 대표는 떨리는 눈빛으로 황기찬을 바라봅니다. 이게 전부 사실입니까? 황기찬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저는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단순한 억측이 아니라는 걸 보여줄 겁니다. 회의장은 여전히 술렁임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사들의 시선이 일제히 강미란에게 쏠리자 미란은 손끝을 파르르 떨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합니다. 강상무, 아니면 아니라고 대답을 하십시오. 한 이사가 단호하게 목소리를 높입니다. 회사의 신뢰와 직결된 사안입니다. 사실입니까? 미란은 숨이 막힌 듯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회의실 밖으로 휘청이며 걸어나갑니다. 회의장 문이 세차게 닫히며 안에는 묘한 공허가 남았습니다. 그 순간 정오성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쪽으로 걸어갑니다. 그 얼굴에는 흔들림 하나 없는 냉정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참 대단하시군요, 황 회장. 정오성이 낮고 묵직한 목소리로 입을 엽니다. 이사회에서 이렇게 자극적인 소설을 읽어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황기찬은 비웃듯 코웃음을 칩니다. 소설? 당신과 강미란 사이의 관계, 그리고 강승우가 누구의 아들인지 이미 제 손에 그 증거가 있는데도 그렇게 나오실 겁니까? 정오성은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단상에 손을 짚습니다. 증거라. 그 증거라는 게 결국 김비서의 손에서 나온 게 아니던가요? 그런데 김비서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 중요한 이사회 자리에서 사라진 건 우연일까요? 회의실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사들의 눈빛이 황기찬과 정오성 사이를 오가며 혼란에 휩싸입니다. 정오성은 목소리를 더욱 단단히 낮추고 서류철을 들어보이며 말을 이어갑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해외 페이퍼 컴퍼니 계좌 내역, 송금 기록, 그리고 황기찬 회장의 서명이 선명히 찍힌 계약서. 회사 돈 수백억 원이 왜 해외 페이퍼 컴퍼니로 빠져나갔는지 설명해 보시죠, 황 회장님. 회의장이 다시 술렁거립니다. 정오성이 꺼내든 자료에는 명백히 황기찬의 이름과 도장이 찍혀 있었고 송금 기록이 차례대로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이건 회사 자금을 횡령한 증거잖아. 설마. 이사들의 목소리가 낮은 탄식처럼 흘러나옵니다.
황기찬은 식은땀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건 조작된 거야. 정오성이 나를 모함하기 위해 꾸민 날조라고. 하지만 이미 이사들의 눈빛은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정오성은 차분히 마무리했습니다. 회사의 주가 폭락, 그리고 신뢰 추락의 가장 큰 책임은 바로 황기찬 회장님께 있습니다. 더 이상 회사의 미래를 이대로 맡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들었습니다. 그럼 표결에 들어가겠습니다. 황기찬 회장의 해임안에 찬성하시는 분? 순식간에 이사들의 손이 하나둘, 결국 과반을 넘어서며 일제히 올라갑니다. 이로써 황기찬 회장 해임안 가결되었습니다. 회의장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황기찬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휘청이며 단상에 손을 짚습니다. 배, 배신자들. 나한테 받아먹은 돈이 얼만데. 기찬의 외침은 공허하게 퍼졌고 이사들은 더 이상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디에이치홀딩스에서 황기찬을 나락으로 보내기 위해서 단단히 준비한 것 같네요. 벌써 다음 회차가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이제 강세리도 나락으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조금만 기다리면 재미있는 사이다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